안녕하세요. 스위치온 별은영이 칠십일 피 그림. 여러분의 마음속 불을 환하게 밝히는 별이 되고 싶은 영희가 이번 시간에는 구어도를 그리기 위해서 구도 잡는 것을 위주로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처음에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밑스케치를 그려보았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서 황금 잉어 사진을 여러 장 찾아서 포토샵에서 프로그램을 이용해 이렇게 편집을 해보았어요. 그림에 관심이 있으신 여러분이라면 그리고 싶은 그림 이미지를 찾기 위해 여러 사이트를 뒤져보았을 겁니다. 저 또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찾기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찾아보았지만 마음에 쏙 드는 이미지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어, 구글에서 제가, 음, 검색 사이트 핀이라는 곳에서 거의 이미지를 많이 찾는 편이에요. 어, 핀에 가입하게 되면 그곳에 원하는 이미지가 좀 많이 있습니다. 어, 핀에는 처음에는 가입을 해야 돼요. 가입을 해서 그 이미지를 찾게 되면 그것을 별도로 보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많이 핀을 제가 검색하는 편인데 그 마음에 드는 이미지 하나를 제가 갖고 왔는데 어떻게 편집을 하는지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포토샵에서 그 바탕 화면은 지우고, 지우고 나서 그 도구를 이용해서 그, 어, 물고기 이미지를 선택을 합니다. 그 선택한 것을 그대로 드래그해서 그 사진 위로 가지고 오면 되는 건데 처음에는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약간의 기능과 어떻게 하는 방법만 익히신다면 여러분도 아마 쉽게 저처럼 이미지를 따서 그 이미지를 그 도구를 이용해 그대로 옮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실제로 종이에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어, 임의적으로 아, 대략 이렇게 형태를, 어, 감지를 해야 한다고 해야 되나? 어, 형태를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물고기를 여기저기 이렇게 배치를 해보면 직접 그려서 배치하는 거랑 어, 이미지를 어, 가지고 와서 뭐 작게 축소하거나 안 그러면 여러 가지 형태로 맞춰보는 게 좀 빠르죠. 시간 낭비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본인이 그리고 싶은 위치에 그것을 배열할 수가 있으니까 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화면이 너무 작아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잘 나와 있지 않을 겁니다. 이미지를 저장할 때 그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을 하면 사진 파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그 출력하는 것도 좀 쉬운 것 같습니다. 음, 제가 그린 구어도에서 제가 사진을 편집해서 그, 음, 잉어의 위치와 형태를 좀 바꿔가는 과정인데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고기 그림을 그릴 때에는 등 지느러미를 위주로 해서 기준으로 정해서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그리는 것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사진 속에 그리고자 하는 잉어의 등 부분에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그것을 선으로 그어서 살펴본 다음에 그 모양으로 선을 그어서 기준점을 정하고 원표를 생각하면서 물고기 형태를 잡아 나가면 됩니다. 물고기 그림은 음, 등 지느러미를 기준으로 해서 양쪽이 대칭이기 때문에 한쪽을 완성하게 되면 반대쪽 그림은 그만큼 수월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어, 구어도는 풍수 인테리어 그림 중에 하나인데 구어도라고 다 같은 구어도가 아닌 것 같아요. 풍수 관련 영상을 공부를 하다 보니 알게 된 사실인데 사람의 나이와 소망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구어도나 그림의 형태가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시험을 앞두고 공부를 하는 수험생이 있는 집에서는 시험 운을 좋게 할 목적으로 구어도를 그려서 동쪽 벽에 걸어두는 음, 게 있는데 동쪽이나 서쪽 벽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 근데 동쪽 벽에 걸 수 있으면 동쪽 벽에 거는 게 좋고, 안 그러면은 학생의 책상이 있으면 책상 앞에 어, 그런데 걸어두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 구어도도 제가 그리고 싶은 이미지를 이렇게 찾은 이유가 그냥 아홉 마리 물고기를 그린다고 그 기운이 다 좋다고 하지는 않더라고요. 구어도 중에서 물살을 힘차게 거슬러 올라가는 형태의, 어, 구어도 그림이 또 도움이 된다 그러고, 안 그러면 원을 그리면서 계속 계속 헤엄치는 그런 형태의 구어도 그림을 걸어두면 시험운에 좋다고 하니, 어, 그 구, 구도를 찾기 위해서 제가 핀에서 많은 이미지를 찾고 그렇게 그려놓은, 어, 사진이나 그림을 보고 했지만 제가 <laughs> 마음에 드는 그런 구도를 찾을 수가 없어서 지금 여러 가지 물고기를, 그것도 황금색 나는 물고기만 아까 포토샵에서처럼, 어, 가지고 와서 오려서 붙인 것이 지금 제가 영상에서 보고 있는 그 물고기 형태인데, 물고기도 이렇게 힘차게 움직이는 활동적인 그런 물고기를 그려야 기운을 많이 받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공부하는 그 풍수 관련 그림도 나이대나 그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좀 그 선호하는 그림들이 다른데, 음, 지금 구어도 이거는 본명궁이, 그 본명궁이라 그러면 후천수라고 하더라고요. 후천수라 그러는 거는 이제 후세에 태어나서 생긴 걸 얘기하는 건데, 본명궁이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서 공부 관련 그림으로는 황금 잉어와 연꽃 그림이 공부하는데 좋은 기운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물 관련 그림은 재물 운을 상승시켜 준다고 하니까 물이 흐르는 방향도 또 본인 쪽으로 물이 흘러 들어오는 것이 좋다고 해서 여러모로 구어도 이 구도 잡는 게 좀 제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어, 공을 들이는 것 같아요. 어, 구어도는 가정집에 하나 정도 걸어두는 게 좋다고 많이들 얘기하죠. 꼭 공부 쪽이 아니더라도 본인한테 맞는 구어도를 그려서 가정에 하나 정도 소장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토의 기운을 가진 사람 중에 공부 관련 그림으로는 황금 잉어, 잉어와 연꽃 그림이라고 해서 제가 잉어도 전부 다 아홉 마리 전부 다 그 황금색으로 한번 그려보려고 <laughs> 그래서 전부 다 황금색 잉어만 제가 가져와서 편집을 했는데, 음, 어, 밑줄 본전이니까 혹시 좋은 기운이라도 많이 받으면 좋잖아요. 결과가 좋으면 좋은 거니까. 그 연꽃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해서 그 연꽃, 어, 옆에 이제 배경으로 좀 넣어 보았어요. 황금색을 돋보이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색상은 좀 약간 진한 색, 그죠? 어, 노, 노란색하고 검정색이 그 대비색인데 그렇다고 물 색깔을 검정으로 넣을 수는 없으니까 어, 요 사진에서처럼 좀 진하게 색깔을, 어, 나중에 채, 수채화로 색깔을 넣을 때 그렇게 한번 넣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어, 물고기 그림도 좀 힘든 것 같은데 배경을 놓는 것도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하긴 안 힘든 게 없긴 없겠죠. 예. 지금은 이제 스케치 하는 거니까 색, 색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대략적인 형태만 잡았어요. 형태만 이렇게 잡고 나서 차후에 좀 더 정밀하게 그 디테일하게 손을 본 다음에 채색을 해볼까 합니다. 아, 어떻게 구어도에 대해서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시간이 영상이 짧다 보니까 많이 얘기는 못하고, 음, 제가 아는 거 위주로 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음, 다음에 채색하는 거, 수채 채색하는 거를 어, 영상을 만들어서 이 편을 제가 올리겠습니다. 그때 좀 시간을 길게 해서 구어도와 뭐 그림 또 인테리어 관련 그림에 대해서 그림 그리는 중간중간 제가 또 설명을 해서 여러분이 그리는 방법과 그리고, 그리고 저 풍수 관련 지식도 가져가면 좋겠죠? 아, 그때 우리 여러분 다시 만나요. 안녕.